다시 화이팅!
보희와 녹양 연출을 맡은 안주영이라고 합니다.
보희 역할을 맡은 안지호입니다.
녹양 역할을 맡은 김주아입니다.
성욱 역을 맡은 서현우라고 합니다.
개봉하게 되면 이제 더 영화제보다 더 일반 관객분들이 많이 보실 거라고 당연히 생각을 하고 즐겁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자다움이나 이런 거는 누가 규정하는 거지? 그런, 이런 생각을 자라오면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좀 자유롭게 풀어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서
아빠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공감해 줄 수 있고 공감할 수 있고 그런 것 때문에 보희가 좀 더 성장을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목표를 갖고 둘이 같이 다니면서 서로가 있었기 때문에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 나이 때 친구들이랑 같이 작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최대한 캐릭터랑 비슷한 친구들을 캐스팅하기를 원했었거든요. 오디션을 몇 번 보지 않았는데 이렇게 찰떡같이 맞는 친구들을 정말 만나게 됐어요. 한 두 번 정도 보고서는 두 친구 다 결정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성욱 역할도 원래 처음에는 살짝 거절을 하셨어요. <laughs>
어, 감독님께서 같이 해보는 게 어떨까요 하고 시나리오를 받은 게 처음이거든요. 털이 많고 되게 남성스러운 남자로 묘사되어 있길래 생긴 건 털보 형이지만 속살이 되게 하얗거든요. 제가 캐릭터를 소화할 수 있을까? 또 흔쾌히 또, 또 감독님께서 캐릭터 수정을 해주셔서
서로의 부족함을 서로의 따뜻함으로 채워주는 그런 친구들이 보희와 녹양인 것 같아요. 보희에게 녹양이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되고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친구인 것 같습니다.
녹양이를 감당할 수 있는 유일한 친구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른인 것처럼 살아야 되는 성욱에게 어느 순간 찾아온 어린 시절 친구 같은, 처음에는 못하지만 서서히 그냥 허물어지고 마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기획 의도가 명확하게 있진 않았어요. 그리고 아이들을 주제로 한 로드무비를 그려보고 싶다라고 항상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만나는 어른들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판타지 같은 느낌일 수도 있고 아이들을 더 힘들게 만들거나 그러고 싶지는 않았어요. 실제로도 그런 일이 너무 많고 그런 면을 또 제 영화에서 보여줘야 되나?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좀 더 유쾌하고 그냥 엉뚱한 그런 느낌을 더 많이 가져가려고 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이 작품을 하면서 좀 치유를 받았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아이들이 어떨 때는 연기가 아닌 듯 이렇게 상대 배우로서 다가올 때 되게 뭉클뭉클한 순간들이 많았고.
조그마한 위로가 필요하신 분들이 이 영화를 보고 나가시면서 웃으면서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